准备好了吗? 같이 이어서 볼게요. 准备好了，好的。那第一个图片呢? 첫 번째 짤 보겠습니다. 중급짤 대사가 길어지기 시작했어요. 자, 어떤 여자, 남녀가 있어요. 부유가 없네. 손을 잡았는데 우리 부유가 없구나. 남녀가 손을 잡았어요. 여자가 얘기해요. 괜히. 에이, 笨蛋. 여자가 괜히 좋으면서 笨蛋, 멍충이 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밑에 이렇게 나와 있죠. 其实 사실은 幸福就是这么简单。其实 사실 幸福 행복은 就是 just 这么 이렇게 简单. 사실 행복은 이렇게 간단한 거야. 그래서 중국인들은요, 행복은 되게 소소하다 뭐 이렇게 잘 얘기하지 않고요. 简单的幸福라는 표현 되게 많이 해요. 简单的幸福라는 표현. 그러니까 행복은 작거나 뭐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요. 다른 형용사보다는 简单이라는 형용사가 제일 잘 어울려요. 행복은 简单하다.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이런 문장이 있죠. 행복해지는 것은 간단하다. 간단해지는 게 존나 어렵죠? 행복해지기는 간단하다. 다만 간단해지기가 어려울 뿐. 중국도 똑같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幸福就很简单。可是简单就很难. <laughs> 그렇지 않아요? 진짜? 簡単です. 음, 簡単です. 행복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데. 근데 간, 행복, 행복하는 건 되게 쉽대. 근데 간단해지고 단순해지는 게 진짜 어렵대요. 손잡기가 어려우면 어떻게 해야 하죠? 음, 팔짱을 끼는 건 어떨까요? <laughs> 모르겠어. 나한테 상담받지 마. 나한테 뭐 스킨십 뭐 이런 거 상담하지 마. 내가 그때 어떤 사람이 나한테 뭐 막, 뭐 누가 이렇게 back hug를 갑자기 막 기습으로 했다. 그럼 어떨까요? 좋을 것 같은데. <laughs> 나한테 그런 거 상담하지 마. 나는 그냥 다 좋을 것 같으니까. 음, 단순하게 살게 세상이 너무 복잡해지지 않았나요? 이거 상처받은 너야? 너 왜 이렇게 복잡한 말 써? 쟤 왜 저렇게 변했대? <laughs> 쟤가 저렇게 복잡해졌어? 이상한 애들 같으니. 음, 네, 其实幸福就是这么简单. 이렇게. 어, 호신술 알려준다고 했어. <laughs> 그러니까 뒤에서 호신술 알려준다고. 봐, 누나, 자, 뒤에서 누가 누나를 확 안았다! 어, 그럼 좋을 것 같은데? <laughs> 그러면, 그러면 안겨. 폭 안겨. 폭. <laughs> 진짜 쏙 들어가게 폭 안겨야지. 호신술. <laughs> 좋아. 난 저런 거 좋아. 나는 뒤에서 안아주는 거 좋아. <laughs> 좋아해. 좋아해. 그게 남자일 거 아니야. <laughs> 남자일 거 아니야. 여자가 안진 않겠지? 其实幸福就是这么简单. 행복은 간단한 거야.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요. 자, 그리고요. 저는 이제 막 오글오글 막 하는 것보다 이런 게 좋아요. 막 오글오글 막 이렇게 하는 거 말고 이런 게 좋아요. 风丫头有你才幸福. 그러니까 나한테 막, 막 뭐 진짜 뭐, 뭐야, 막, 뭐, 예쁘다, 뭐, 죽일 놈의, 막, 막 그런 거 말고, 막 예쁘다, 뭐, 공주님 이런 거 막, 막 이런 거 너무 짜증나고, 막, 막 트렁크에서 풍선 나고 막 이러면 진짜 죽여버리고 싶고, 그런 거 말고, 이런 게 좋아요. 疯丫头,有你才幸福. 자, 疯丫头는요, 미친년이란 뜻이에요. <laughs> 나는, 이렇게 막, 뭐, 이렇게 나한테 막, 이렇게 막 예쁘게 말해주는 거 말고, 예쁘게 말해주는 거 말고, 이렇게 하는 게 좋아. 疯丫头,有你才幸福. 음, 약간 그냥 남자답게 말해주는 거 그런 게 좋아. 막 예쁘게 사근사근하게 말하는 사람은 별로 매력이 없어. <laughs> 어, 이런 거 있잖아요. 정신 나간 처녀, 미친년, 疯丫头라고 하는데요. 어, 약간 근데 이게 완전 막 그런 막 나, 미친년 이게 아니라 진짜 미친년 아니고 약간 뭐 우리끼리 친구끼리 얘기한 거 있잖아요. 우리 친구끼리 얘기한 거. 하지마 미친년아 이렇게 할 때 진짜 그 여자가 미쳐가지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기분 좋게도 할 수 있잖아요. 하지마 미친년아. 그러니까 정말로 막 <laughs> 이런 거 말고. 그래서 이런 표현 되게 좋아해요. 이 바닥에 疯丫头는 나야. <laughs> 어, 약간 가시나야 같은 느낌이에요. 가시나야, 내, 너, 나는 네가 있어야만, 가시나야, 나는 네가 있어야만 행복하다. 이런 느낌이에요. 明白吗? 가시나야. 그쵸? 疯丫头는 약간 가시나야, 난 네가 있어야 행복하다. 스카님하고도 그런 말을 쓰나요? 스카님은 평소에는 방송에서 어떤지 잘 모르겠는데 욕하고 그런 거 잘 못해요. 스카님은 의외로 예쁜 말해요. <laughs> 근데 우리는 그런 건 있어. 네가 있어서 좋아. 백! <laughs> 이런 거. 그러니까 막 이렇게 욕은 나만 해. 이렇게 여럿이 이렇게 있어도 <laughs> 욕은 나만 하고 그 집 여자들은 이렇게 욕하고 그런 거 잘 못해. 그, 그 나만 해. <laughs> 근데 이렇게 뭐 고백하고 이러면은 백 뭐래 <laughs> 뭐래 약 먹었냐? <laughs> 네가 네가 있어 참 좋아. 네가 돈이 있어 참 좋아. 자, 疯丫头 건져가시면 돼요. 정말 나쁜 뜻은 아니에요. 자, 그리고요. 아프리카에서 빠질 수 없는 십구 짜리죠? 这种职业是幸福还是不幸福呢? 우리는 여기 대사에 집중합시다. 여러분 답변을 내려볼까요? 这种职业幸福还是不幸福？ <laughs> 不是不幸福，不幸福。这种职业是幸福还是不幸福的呢? 자, 이건 정말 幸福일까요? 不幸福일까요? <laughs> 전체 화면 좀 킬게요. <laughs> 답변을 하기에는 짤의 위력이 너무 세죠. 일단 번역을 하시고, 음, <laughs> 여러분 답변 빨리 하지 마요. <laughs> 자, 이런 직업은 행복할까요? 불행할까요? 여러분들 생각은요? 你们觉得呢？这样的职业，你们觉得幸福吗? 이게 뭐 행복하겠어? 내 여자도 아닌데. 不是自己的女人，不会幸福的，真幸福啊！난 행복하지 않을 것 같아. 내 여자가 아니잖아. 不是我的. 음, 정말 전망 좋은, <laughs> 진짜. 저거 옷에 무슨 그림이에요? 모르겠는데요. 키워드려요? <laughs> 짤방, 짤방 뭐 달라 하세요. 나중에 메일로 드릴게요. 자, <laughs> 일치왕이네.
아, <laughs> 따독 언니가 얘기하시네요. <laughs> 여자 직업. 아, 남자 직업 말고 여자 직업? 여자 직업은 잘 모르겠다. <laughs> 근데 남자 직업은 꽤 행복하지 않을까? <laughs> 모르겠네요. 여자 직업은 별로인 것 같네요. <laughs> 그럼 그 뒤에 거 보겠습니다. 여보, 그 광고. 여보, 나 사진작가가 되고 싶어. 네가 말한 게 이거였니? <laughs> 그, 그, 그 광고 기억나요? 그 증권사 광고? 그거 같네요. 자, 그럼 뒤에 짤 보겠습니다. 아까는 幸福在哪까지만 있었거든요. 이제는 그 답변이 더 추가됐어요. 幸福在哪呢?幸福在哪呢? <laughs> 이러려고 프리랜서 작가 하려고 한 거니? <laughs> 幸福在哪呢? 자, 질문은 막 차, 우린 찾아요. 행복을 막 찾아. 아, 행복 어디 있지? 아, 진짜 싫다. 오글거려. <laughs> 어, 행복 어디 있지? <laughs> 서훈이, 서준이 어디 있지처럼. 어, 幸福在哪呢? 어, 행복 어디 있지? 그랬더니 <laughs> 행복이 얘기해. 행복이 别找了,别找了,他在我这儿,他在我这儿. 자, 我这儿 이 표현 되게 중요해요. 행복 어디 있지? 라고 질문했더니 행복이가 대답했어요. 찾지 마세요. <laughs> 행복이가 대답했어요. 찾지 마세요. 행복은 여기 있어요. 행복은 여기 있지. 그렇죠. 근데 我这儿 이렇게 한 거는 나 여기. 그러면 너 거기는 어딜까요? <laughs> 귀여운 척 하지 마라. 펑야토. <laughs> 자, 我这儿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我这儿. 응. 상처받은 너가 좋아해. 찾지 마세요. <laughs> 좋아해. 我这儿의 반대말. 너 거기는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요? 你那儿. 어, 你那儿. 야, 그런 거, 막 그런 거 있잖아. 너, 야, 너네 거기 몇 명 있냐? 你那儿有没有美女? 너 거기 예쁜 여자 있냐? 你那儿有没有 음, 漂亮的妹子? 거기 예쁜 여자 있어? 뭐 이렇게 얘기할 때 你那儿. 그리고 我这儿有很多很多美女. 여기 우리 여기 예쁜 여자 진짜 많아. 이렇게 했을 때. 아, 幸福在哪呢?别找了，他在我这儿呢. 라고 쓴 거고요. 下一个 아까 이 你幸福吗에서 我姓程,我姓郑 이거는 쪼래짜리였고요. 조금 이제 이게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인터뷰를 하는 거니까 한 사람한테만 물어본 게 아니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인터뷰가 대체적으로 다 망했어요. 근데 이 사람이 이렇게 말했고 또 한 사람 답변은 좀 달랐는데 한 여자도 이렇게 말해가지고 망했어요. 자, 어떤 학생한테 물어봤어요.
学生한테 물어봤어요. 你幸福吗? 당신은 행복하십니까? 학생이 대답했어요. 我我幸福不幸福跟你们什么关系呀? <laughs> 이게 약간 중국인들의 습관, 이게 약간 말하는 태도인 것 같아. 我幸福不幸福跟你们什么关系呀? 이게 이제 여자분이 얘기한 거죠. 음, 학생이 <laughs> 맞아요. 학생 맞아요. 어, 我幸不幸福啊?幸福不幸福를 정반 이렇게 뭐라, 뭐라고 해야 되지? 정으로 한번 반으로 한번 얘기할 때는 幸不幸福,可不可爱,喜不喜欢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我幸不幸福啊?你有什么关系呀?有什么关系?跟你什么关系? 내가 행복하든 말든 뭔 상관이야? 그거 왜 물어봐? <laughs> 그, 이거 관련된 짤 되게 웃긴 거 많아요. 내가 행복하든 말든 무슨 상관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표현은 跟 뭐뭐 有什么关系?跟 뭐뭐 有什么关系?这跟你们有什么关系呀? 그게 너희랑 무슨 상관인데? 내가 행복하든 말든 이거 무슨 상관인데? 저게 생방이었어요. 생방 아니었, 뉴스였으니까 생방은 아니었을 텐데 그냥 그대로 내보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리가 이렇게 되는 거죠. 사람들은 행복하지 않다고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아까 그 워싱정이랑 이거랑 몇 개 더 있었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행복에 대해서 대답할 일이 없었고 중국인들도 생각해 본 적이 없으니까 음, 그러니까 이제 대답들이 다 이렇게 된 거지. 그러니까 이제 결론은 사람들은 행복에 대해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우리나라도 갑자기 누가 이렇게 뉴스에서 나왔다고 하면서 행복하세요? 라고 하면 뭐래 병신이야. <laughs> 뭐래 병신이 지금 바쁘니까 꺼지라고 할 것 같아. 뭐 여러분한테 누가 진짜 상처받은 너님한테 갑자기 행복하세요? 그걸 뭐라 할 것 같아? 나는 진짜 뭐래 병신이죠. <laughs> 진짜 꺼져. 저 가, 사는 게 다 힘들죠. 아시아권 우리 다 힘들죠. 팍팍하고. 자, 그럼 그 뒤에 짤도 볼게요. 음, 자, 요 짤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짤이에요. 자, 여자가 말해요. 我们离婚吧. 남자가 대답합니다. 什么？离婚？你没开玩笑吧? 자, 여자가 말했어요. 여자 뭐라고 한 거예요? 我们, 우리, 离婚吧.离婚은 뭐예요? 한자 읽어보세요. 我们离婚吧. 우리 이혼해. <laughs> 라고 아내가 갑자기 와가지고 我们离婚吧 라고 얘기했어요. 그 남자가 什么？离婚？你没开玩笑吧? 자, 开玩笑 우리가 알고 있고요. 没有가 나왔으니까 무슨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요? 什么？离婚? 뭐? 뭐래? 이혼하자고? 농담하는 거 아니지? 라고 얘기해서 농담하지 마. 농담하는 거 아니지? 장난이지? 라고 했어요. 그 여자가. 아, 네! 농담하는 거 아니야. 离婚. 이혼해. 离婚吧.离婚. 离婚.离婚, 离婚, 离婚. 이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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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했어. 그 남자가 얘기했어요. 노홍이 심하구만. <laughs> 幸福来得太突然. <laughs> 자, 幸福 오늘 배우고 있죠? 幸福来한 정도가 太는 너무, 突然,突然은 중국어로 갑작스럽다, 문득, 난데없이, 느닷없이, 불쑥, 홀연히, 홀연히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자가 대답했지요. <laughs> 幸福来得太突然. <laughs> 어, 자, 어떤 뜻일까요? 너무 뜻밖이라. <laughs> 너, 그, 어, 너무 뜻밖의 행복이 이렇게 <laughs> 뜻밖에 찾아와가지고 내가 어떻게 리액션을 해야 될지 네이버에 물어봐야겠어. 음, <laughs> 행복이 너무 돌연히, <laughs> 행복이 돌연히 찾아왔네? <laughs> 뜻밖의 일행복. <laughs> 이게 되게 웃기지 않아? <laughs> 아이고, 对不起。离婚？你没开玩笑吧？对，离婚。幸福来得太太突然。好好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외운 突然은 까먹지 않아요. 이렇게 외우신 突然 절대 잊혀지지 않아요. 자, 突然 보셨고요. 그 다음 거부터는 좀 정상적인 짤이에요. 知足的人, 지족의 사람, 지족하는 사람. 지족은 뭘까요? 안분지족할 때 지족. 이게 어떻게 해석하면 좋을까요? 知足的人能时时感受到生活的幸福. 자, 知足的人 어떤 사람은 能 할 수 있어요. 어, 맞아요. 만족을 아는 사람, 어, 쉽게 만족하는 사람, 그러니까 어떤 작은 거에 감사함을 느끼는 사람, 만족하는 사람은 지족, 안분지족하는 사람, 그러니까 되게 작은 거에 만족하는 사람, 행복을 아는 그런 사람들은 时时는 늘 항상, 때때로 아니고 늘 항상 感受는 감, 감정을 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느낄 수 있다. 感受到生活的幸福，感受到生活的幸福. 작은 것에 만족하는 사람은 어, 진정한 어, 좋은 의역이죠. 근데 직역을 좀 해볼까요? 좋은 글귀죠. 知足的人 어, 能时时感受到生活的幸福. 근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아니야. <laughs> 나는 이런 사람 싫어해. <laughs> 나는 되게 욕심 많은 사람이 좋아요. 저는 知足하는 사람 싫어요. 知足的人能时时感受到生活的幸福. 이런 사람들은 자기는 행복한데 남을 힘들게 해. 이렇게 자기는 되게 편한 사람 있잖아요. <laughs> 되게 되게 안분지족하는 사람들은 옆 사람을 되게 고단하게 해요. 知足的人我讨厌. <laughs> 나는 행복지수 높은 사람이랑 잘 안 맞아. 그 사람들이 되게 옆 사람 피곤하게 한다? 그렇지 않아요? 자기는 되게 만족하는 거야. 자기가 한 일에 <laughs> 되게 만족해. 너무 피곤해. <laughs> 만족하지 않은 사람은 어, 时时感受到. 근데 그건 자기 선택이죠. 뭐 그치? 약간 우리 집 해피트리 같이 지금 너무 많이 커가지고 쫓겨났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 해피트리 같이 자기는 행복하니까 엄청 크는 거야. 그 피곤해. 음, 일을 너무 좋아해서 어, 저는 약간 좀 저도 피곤하지만 이것도 피곤해.
아유, 이 급 따고 만족하냐? 사 급은 따야지. 사 급 따고 만족하냐? 육 급은 따야지. 사 급 따고 만족하는 사람 싫어. 육 급 따야지. 육 급까지 있는데. <laughs> 해피트리 뭐예요? 아, 저거는 새로 들어온 애고요. 원래 여기 해피트리가 있었어요. 근데 너무 안 분주족해가지고 물도 안 주는데 엄청 행복하게 크는 거예요. <laughs> 쫓겨났어요. <laughs> 너무 커가지고 막 진짜 펑야토 같이 커가지고 쫓겨났어요. 정성도 주지 않았는데 <laughs> 너무 많이 커가지고. 자, 해석 다시 해볼게요. 知足的人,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能할 수 있어요. 时时感受到生活的幸福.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 음, 매 순간 행복을 느낄 수 있어요. 라는 뜻이고요. 자, 下一个 너무 달달해서 좀 욕 나오는 건데요. 같이 볼게요. 幸福, 행복이란 건 말이지. 其实很简单。每天能看到你，那就是幸福. 쉽죠? 하나씩 볼게요. 幸福其实很简单 앞에 했던 거고요. 每天能看到你，那就是幸福。快点. 행복은 참 간, 간단한 거야. 每天 매일매일 能看到你야. 네, 매일매일 能看到你야. 那就是幸福. 따동님의 올해 목표죠. 남편 얼굴 매일 보기. 행복이란 <laughs> 사실 참 간단한 거야. 매일 너를 보는 거. 그게 행복한 거지. 이건 연애하는 사람들만 공감할 수 있는 거죠. 매일 보면 질리지 않겠어요? 幸福. <laughs> 염세주의자야. <laughs> 其实很简单. 근데 나는 이 말은 공감해요. 행복은 되게 간단하다. 근데 간단해지는 게 겁, 겁나 어렵다는 거. 매일 너를 볼 수 있다면 그게 바로 행복이야. 라는 뜻이에요. 이런 말 좋아요. 是吗？幸福其实很简单。每天能看到你，那就是幸福啊。 저의 왔다리님 잘 번역하고 계십니다. 자, 그럼 下一个 뒤에 볼게요. 자꾸 달달해서 미안합니다. 새해라 가지고 어쩔 수 없었어요. 不知道为什么. 앞에 거만 번역해 볼까요? 그리고 여기에 오타가 있어요. 여기에 있는 오타 한 글자를 찾아보세요. 오타 있어, 오타. 여기에 제가 쓴 건 아니고 짤방인데요. 여기 오타가 있어요. 어떤 오타가 있는지 찾아보세요. 이제 여러분들은 중국인의 짤방에서 오타 찾을 수 있어요. 아르티스를 매일 보는 게 행복이겠죠? 매일 주 이 회만 합니다. 어, 不知道为什么. 음, 我要有你陪. 陪가 오타네요. 아닌데요? 어, 我都觉得, 음? 떠자가 오타인데요? <laughs> 멍청해. <laughs> 육 급 준비하시는 놀부님께서 陪가 오타라고 하시네요. 오빠 육 급 준비 잘 되고 있나봐. <laughs> 헛소리하네. <laughs> 그리고 우리 오 급 취득하신 거대호님께서 그, 끝에 마침표가 없어요. <laughs> 什么? <laughs> 뒤에 물음표가 없네요. <laughs> 오 급, 육 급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상한 소리 하시고요. <laughs> 비전공자들이 정답 맞추시네요. 주에더, 주에더의 더가. <laughs> <laughs> 정말 참신한 삽질이다 진짜. 아니 오급 육급 준비하시는 분들 너무 <laughs> 이게 너무 쉬워서 그런가? 화, 그 맞아. 공부 잘하는 애들이 쉬운 거 틀리니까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laughs> 야, 아, 더가 틀렸어? 그래, 맞아. 원래 공부 잘하는 애들이 여자 얼굴이 틀렸네. 아, 진짜 정말 초급자님도 맞췄는데. 자, 그러면 다시 볼게요. 不知道为什么. 왠지는 모르겠지만 只要你陪 네가 나와 함께 해주면 我都觉得很幸福. 나는 다 행복해 라는 뜻인데요. 觉得의 더자는 이 더자가 아니라 이거 써야 돼. 이, 이 더자 아니야. 觉得 통째로 같이. 어, 요게 맞아요. 觉得 이렇게 쓰셔야 돼요. 자, 나는 다 행복해 라는 뜻이고요. 只要는 뭐뭐 하기만 한다면, 네가 있어주기만 한다면 나는 다 행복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게 마지막 짤이에요. 다시 볼게요. 小时候, 어, 요게 중급 마지막 짤. 小时候,小时候, 작을 때가 무슨 말일까요? 小时候, 작을 때, 이게 무슨 뜻일까? 우리가 되게 조그말 때. 그게 무슨 때? 어릴 때. 小时候幸福是一件 하나의 很简单的事儿. 여기에 件은 일이 빠진 거예요. 소시적에 幸福是一件很简单的事儿.长大后长大는 성인이 된 후에 简单是一件很幸福的事儿. 자, 어릴 때는 행복이 참 간단한 일이었다. 맞아, 어릴 때는 뭐 공기 같은 것만 해도 되게 행복하고 까르르 까르르 애들은 많이 웃잖아요. 쿠키런만 봐도 기분 좋고 막. 한 애기 때는 뭐만 해도 기분 좋은데 어렸을 때의 행복이란 건 하나의 되게 간단한 일이었는데 长大后 어른이 된 후에 행복은 一件很幸福的事. 아, 简单是 간단해지는 것이 참 행복한 일이 되었다. 음, 간단할 때 되게 행복, 뭔가 단순한 일들이 되게 행복하다는 걸 깨달았다. 어떻게 해석하면 제일 예쁠까? 음, 맞아. 어렸을 때는 엄마가 티비를 보게 해주는 것만 해도 행복했는데. 음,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예쁠까? 어릴 땐 행복은 간단한 일이다. 크고 난 후에는 간단한 행복일 뿐이다. 어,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 어릴 때 행복은 간단한 일이었는데 크고 나니 간단해지는 게 행복하다는 걸 알았다. 어, 맞아. 약 그런 느낌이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거랑 같은 거예요. 어, 이거. 행복해지기는 간단하다. 다만 간단해지기가 어려울 뿐. 이런 느낌이에요. 明白吗？ <laughs> 小时候幸福是一件很简单的事情，长大后啊，然后简单是一件很幸福的事儿。我也这么想，저도 이렇게 생각해요. 我也这么想，你们觉得呢？那我们一起听一下幸福有关的歌。